아, 근데 하나만 여쭤볼게요. 요 램프 디자인은 누가 했어요, 이거?
외장 디자인 팀에서 한 건데 <laughs> 요거는 아이오닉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로 네, parametric 픽셀 램프가 이제 후방에도 들어간 네, 그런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아, 회의할 때 막 논쟁이 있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그런 거는 뭐 예, 어쨌든 좋은 결과물이 나왔기 때문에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좋으신가 보네요.
아, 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드디어 아이오닉 나인을 만나러 왔어요.
너무 코나랑 닮았는데.
어, 일단은 어, 코나를 좀 많이 불려놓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같은 형제인 이브이 나인 있잖아요.
네.
근데 이브이 나인 같은 경우가 어, 상당히 좀 부진했어요.
그쵸.
왜냐면 일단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었거든요.
맞아요.
거의 팔, 구천대에 우리가 이 전기차를 살려고 하다 보니 우리나라에는 또 이 대중 브랜드가 원하는 가격대가 있어요. 생각보다 높다 보니 좀 부진했거든요. 요번 연도 판매량을 봐도 어, 매달 이백 대가 좀 넘어간 적이 없는데, 근데 이 아이오닉 나인 같은 경우도 어, 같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단 말이죠.
아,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좀 가격일 텐데, 이게 이브이 나인에 비해서 또 어떤 매력이 있을지, 어떤 점이 더 나아졌을지 어, 요걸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일단은 요 디자인 자체를 보면은 어, 이게 parametric 픽셀 디자인으로 다 돼 있는데, 요쪽에 이제 seamless horizon lamp라고 디알엘이에요. 요쪽이 마치 이제 수많은 배터리가 차듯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우리가 여태껏 아이오닉 시리즈를 많이 봤잖아요. 나온 거 중에 좀 이제 가장 과격한 게 아닌가 싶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둠 속에서 봐도 이제 아이오닉의 이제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건데, 이 차가 일단 차 폭이 이 미터가 좀 안 되는 차 폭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의 픽셀이 저 앞에서 다가오고 있다? 아, 이제 아이오닉 나인이구나. 이걸 확실하게 알 수 있고, 현재까지 본 현대 마크 중에도 가장 큰데요.
불박한데요?
네, 모든 것들이 다 이제 크게 크게 좀 다 마련이 돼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 하단부 라인에도 다 픽셀 디자인으로 어, 이렇게 다 마련이 돼 있는데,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은 괜찮아요.
아.
근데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쁜가? 어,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진짜 저도 보자마자 순간 한 오 초간 말을 못했거든요. 네, 근데 가까이서 보면 나쁘지 않아요. 자세히 보면은 요쪽 안쪽이 지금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요쪽도 사각형으로 전부 픽셀 모양으로 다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요.
아, 맞네, 맞네. 맞아요.
이게 이제 카메라랑 이런 것들이 달려 있고, 요 하단부 이 모든 것들이 전기차는 아시겠지만 조명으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디자인에 이런 굴곡짐으로 멋을 낸다거나 이런 것들은 하나도 없고, 뭐든지 조명으로 이제 디자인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차의 램프가 모두 꺼졌을 때는 좀 밋밋할 수 있다. 자꾸 보다 보니까 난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해.
역시 뇌이징이 무서워.
예.
아, 근데 이게 조금 약간 쌍꺼풀 수술한 느낌?
어, 비상등조차도 이렇게 이제 구별이 돼서 이렇게 나오게 하는데, 사실 요 이제 조명 디자인이 썩 막 그렇게 이쁘게 만들진 않았다.
아.
너무 이 parametric 디자인만 내세우려고 하다 보니까 디자인적으로는 솔직히 썩 이쁘다는 얘기 생각은 들지 않아요.
약간.
그리고 요런 포인트, 벤트 라인만 이렇게 좀 살짝 색을 다르게 한 포인트. 왜냐, 전혀 좀 심심하지 않게끔 이렇게 라인을 어, 준 모습이 좀 인상적이고, 어, 사이드 디지털 미러인데 요거 이따 타서 실내를 한번 볼 거예요.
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보통 사이드 디지털 미러는 요 안쪽에서 볼 수가 있어요.
네.
사이드 디지털 미러의 최대 장점 아세요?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뿌열 때 저, 그렇죠, 선명하게 다 볼 수가 있어요.
선명하죠.
이전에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나올 때 여기에 대한 이제 후측방 경고등이나 이런 것들이 저쪽 디스플레이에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는 일반 사이드 미러처럼 이쪽에 나오게 돼요. 이게 뭔가 직관성이 있거든요. 실제로 내가 딱 봤을 때 이게 어 뭔가 옆에 차가 온다, 한 번에 볼 수 있게끔 이제 이쪽에 나온다고 해요. 이제 flush door 타입으로 이제 이쪽에 이제 도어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요 라인 같은 걸 보면은 공기저항이 가장 유리하게 좀 만들었다 볼 수 있는데 어, 대형 SUV 기준으로 동급 중에선 가장 공기저항 계수가 좋아요. 아, 수치가 영 점 이오구거든요. 이브이 나인 같은 건 영 점 이팔팔이니까 그거보다도 공기저항 계수가 좋고, 어, 하나 비교를 하자면 이제 곧 나올 팰리세이드, 어, 그게 영 점 삼삼이라고 해요.
아.
모든 것들은 긴 장거리 주행에 갈 수 있게끔, 그것도 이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또 옵션으로 넣어야만 이제 그게 가능한 수치입니다.
아.
뒤로 갈수록 좀 이제 좁아지는 디자인이고 C pillar 라인까지 이렇게 점점 좁아지게 되고요. 어, 여기다가 예전에 비늘 모양만 넣었으면 이제 그때 그 기아차 느낌 확 나죠. <laughs> 예. 근데 오히려 없이 심플하게 놓으니까 훨씬 더 좀 잘 어울립니다. 이쪽에 이제 충전구.
오, 고급스러운데요?
야, 근데 대형차답게 요것도 엄청나게 <laughs> 크게 만들었어.
어.
이게 좀 작았어 봐. 그럼 뭔가 좀 안 어울리잖아요. 이 차 같은 경우가 용량이 백십 점 삼 킬로와트시고 주행 가능 거리가 이제 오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찍었다고 하니까 실주행 가능 거리는 오백오십 킬로미터는 그냥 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팔십 퍼센트 완충 같은 경우도 이제 이십 분 정도 받을 때
어.
상박. 아, 상박.
어.
진짜 우리가 컨셉카에서 봤던 어, 그런 디자인으로 좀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이쪽 라인에도 전부 이제 픽셀 디자인으로 이렇게 많이 됐고, 방향지시등 또는 이제 비상 깜빡이가 나오는 불빛이고요.
음.
아, 그리고 이쪽 위에 라인하고 이렇게 이쪽 사이드까지 다 브레이크 램프거든요. 이 차 뒤를 쫓아오다가 진짜 이 차가 멈춘다는 거를 전 국민이 알 수가 있게끔, <laughs> 어, 이 차 멈춘다는 걸 한 방에 다 알 수가 있어요.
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요 하단부 라인도 이렇게 어, 이쪽에도 픽셀 디자인으로 다 만들어 놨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쪽이 좀 굉장히 작아요. 앞에 비해서 많이 좀 뒤로 갈수록 좁아졌죠. 이게 바로 이제 보트 테일이라는 건데 되게 좀 잘 만든 게 이렇게 각이 쳐진 차에 와이퍼까지 달려 있잖아요.
음.
그럼 정말 스타렉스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숨겨놓은 게 어, 되게 잘한 것이 이 디자인이 없다 보니까 이쪽이 유려하게 떨어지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좀 뭔가 고급 대형 SUV 같잖아요. 그래서 요거 숨겨놓은 건 되게 잘했다.
음.
자, 이렇게 트렁크를 열었을 때 어, 가장 큰 특징 봤어요? 우리가 이 차 크기를 보면요, 우리가 후면 주차를 할 때, 특히 벽이 있는데 주차를 할 때 요거보다 트렁크가 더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문을 열 수가 없을 때가 많아요.
그쵸.
근데 요거를 다 생각을 해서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요 범퍼 라인을 위로 올려서 얘를 좀 짧게 만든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요쪽에 지금 이제 삼 열이랑 트렁크 공간이 있는데 대형차 이래야죠. 삼 열을 펴도 요 정도 공간은 나와줘야죠.
그치, 그치.
그리고 요 하단부에도 살짝 공간이 있고 소화기 이런 데 다 들어있고요. 전동으로 어, 이게 다 접게끔 만들었어요. 아, 이 고급차의 상징이잖아요.
오.
고급 에스유브이 상징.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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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근데 트렁크 공간이 어마어마한 게 이게 세로 기준으로 넣었을 때 뭘 넣을지 다 알죠?
그쵸.
골프백.
어.
어, 네 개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 위에, 네, 그 위에 보스턴백 네 개를 또 올릴 수가 있어요.
네 개? 와.
충분히 이 차를 타고 네 명이서 어, 골프를 치러 갈 수 있는 공간이 되거든요. 이제 구백팔 리터 정도 된다고 하니까 동급 중에서는 어, 가장 큰 공간을 보여요.
뭐 찾으세요?
그래도 가장 고급 전기차고 대형인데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 있나 찾아봤어요. <laughs> 어, 근데 있지는 않네요.
너무 큰 거를. <laughs>
예, 이브이 나인과 마찬가지로 이 차도 제 예상에 낮으면 팔천, 최대 일억까지도 보거든요.
음.
그 정도면 에어 서스펜션을 좀 기대하는 가격인데 뭐 그거는 따로 있진 않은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어, 차박이나 캠핑 갔을 때 쓸 수 있게끔 이게 이백오십 볼트.
그쵸, 그건 무조건.
예, 요 정도 크기면요 진짜 전기차 타고 차박 거의 이 차가 최상급일 거예요. 어, 근데 공간은 진짜 만족스러워요. 아, 요 아이오닉 나인이 가장 이제 신경 쓴 게 실내라고 하는데, 좀 따뜻하고 좀 자연적이고 그다음에 가족이 함께 탔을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실내 공간으로 만들어 놨어요. 아, 정말 화사하게 잘 만들었죠.
야, 진짜 잘 뽑았다, 색은. 고급감이 느껴지는데요, 이제.
진짜 요즘엔 현대차 막 제네시스라든지 실내를 타는 순간 이 화사함은 이제는 독삼사가 넘어오기가 힘들 정도로, 사실 좀 비교하자면은 화려함 하면 원래 벤틀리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쵸.
그런 거에 비벼도 이제는 크게 지지 않을 정도로 실내 하나만큼 너무 잘 만들어요.
음.
이 공간 보이시죠? 제 다리 공간, 이 머리 공간, 이런 거 하나하나까지 공간적으로 진짜 부족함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디자인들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요 뭔가 다 이제 타원형 이런 데도 뭔가 조약돌을 형상화해 놨고, 선보다는 좀 타원형, 원형 어, 요런 걸로 좀 디자인을 다 많이 해놨거든요. 실내는 솔직히 좀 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이 핸들은 우리가 이제 흔히 보는 그랜저에서도 봤고, 뭐 산타페에서도 보던 이제 그런 이제 현대 전형적인 핸들이고요. 예전에 운전기사분이 말하셨죠. 너희만 쉴 거냐? 나도 쉴 거다.
나, 나도 좀 쉬자.
<laughs> 나도 좀 쉬자. 그래서 만들어진 relaxation 시트. 그래서 내가 운전석에서만 쉬고 있어도 굉장히 좀 편하게 이렇게 쉴 수 있고, 이게 웬만한 눕는 것보다 편해요.
음.
그리고 지금 제가 탄 거는 칠 인승이고요. 육 인승은 이 열도 relaxation 시트가 네 좌석 모두가 되거든요. 그것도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아, 디스플레이는 다 꺾어주면 돼. 왜 지브이칠십만 안 꺾어줬을까요?
우리가 그렇게 제네시스를 얘기할 때 가장 불만으로 얘기했던 게 뭐예요? 요 디스플레이가 너무 일자로 돼 있기 때문에 요쪽 누르기가 불편하다.
그니까.
현대도 보잖아요. 제네시스랑 이렇게 부서가 다 나눠져 있어. 이것도 서로 라이벌이더라고요.
음.
그 얘기를 보고 쭉 안 되겠다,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왜냐면 이게 현대에서 지금 가장 고급차인 거잖아요. 그래서 요쪽이 이렇게 꺾여 있고 십이 점 삼 인치, 십이 점 삼 인치가 세팅이 되다 보니까 어 요거 이제 정말 편리해졌습니다.
아, 그니까요. 진짜 편해.
거기에다가 왜 디지털 사이드 미러까지 함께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나 지금 어디 앉아 있는 것 같은지 알아요? 피씨방. 아, <laughs> 나, 어, 나 지금 어디 피씨방에 앉아있는 것 같아.
아, 그렇겠다.
그 정도로 진짜 좀 화려해요. 되게. 지금 제가 보이는 요 시트 있잖아요. 이 색상. 요 지금 초코와 뭔가 바닐라의 조합인데 요 색상이 좀 가장 인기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리고 만져보면 알겠지만 이제 전기차에서 항상 내세우는 게 친환경 시트.
어.
그리고 요쪽 대시보드랑 천장은 이제 사탕수수?
맞아요.
어, 그런 걸로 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요쪽 라인도 우리 이제 한국 고유의 미, 한지.
음.
한지를 좀 형상해서 다 만들었고요. 요쪽에도 좀 공간을 만들어서 되게 여유가 있게끔 만들었어요.
야, 공간 봐요, 여기 밑에.
<laughs> 하단부 공간, 여기 수납 공간 요쪽에도 있죠.
야. 야, 와.
그리고 열면은 여기에 다시방, 요쪽에도 공간이 있고 요쪽에 속옷 넣는 곳, 어, 이런 거 다 있고요.
네. 속옷.
그리고 요쪽이 원래는 유, 유니버설 아일랜드 이 점 영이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움직이잖아요.
예, 근데 오늘 지금 보고 있는 건 칠 인승이라 안 움직여요.
아.
예, 요거는 좀 아쉽죠. 육 인승을 골라야만 움직이게 되고요. 요쪽에 이제 무선 충전하는 공간이 있고, 야, 요런 뭐 고무까지 다 사각으로 만들었어요.
어.
전부 사각사각. 그리고 요쪽에 이제, 어, 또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게 되고요. 반대로도 뒷좌석에도 이용할 수, 예, 이용할 수 있게끔 요렇게 되게 좀 편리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이게 진짜 편하잖아요. 네.
C타입 충전구들 보이잖아요.
네.
보면 여기 숫자 보여요? 백 와트라고 써 있어요. 백 와트면 어느 정도냐면요, 초고속 충전, 그러니까 초초고속 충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일반 차에 들어간 C타입이요, 이십칠 와트예요. 요 정도면요, 노트북을 충전하든 뭐 카메라든 충전했을 때 다 고속으로 충전이 될 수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차에서 충전하는 게 집에서 충전하는 것보다 빠르게 되는 요즘 그런 세상입니다.
음.
그럼 이 차가 왜 이렇게 백 와트를 넣었냐? 하나의 집처럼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이, 이 차에서 휴식을 취하고 우리 가족이 이 차에서 정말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이런 카푸어분 있다면 이제 나중에 나와주세요.
음.
차에서 생활하는 분. <laughs> 네. 이쪽에도 이제, 어, 기어 노브가 기존에 들어있던 것처럼 있는데 어디를 봐도 시동 켜는 데를 찾을 수가 없어요. 이쪽에 시동 켜는 곳이 숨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쪽에서 시동을 켜고 이거 돌려서 움직일 수 있게끔 새로운 시도예요. 여기에 또 시야 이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오면서 전부 다 좀 더 굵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반응 빨라. 이번 아이오닉 나인은 실내에 몰빵한 것 같아요. 유튜브랑 이런 거 이제 요즘 차에 다 들어있죠.
당연히 이제
뭐 티맵이 들어가 있거나 하진 않아요.
그 메모리 위에 버튼은 뭔가요?
어, 이제 의자에 앉아서 와이파이를 하라고.
오, 진짜 와이파이처럼 생겼네.
아예 장, 장난이고요. 이것도 마사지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근데 육 인승 같은 경우는 이제 뒷좌석에도 마사지랑, 어, 그런 것들을 다 즐길 수 있고, 이건 칠 인승이라 이제 앞좌석에만 이렇게 마사지 들어가 있는데, 어, 막 시원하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웨이브 치는 정도만 들어가 있고요.
음.
자, 이게 얼마나 광활하게 열릴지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어이구, 이 정도면 거실, 거실문인데?
네, 어, 이 정도면 한 세월 열리네. 이 차 길이가 지금 오 미터가 넘어요. 아, 그리고 휠베이스도 아까 삼 미터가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차입니다, 여러분들. 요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크게 열리고, 그리고 요렇게 긴 차는 무조건 넣어야 되는 게 있죠. 디지털 룸미러. 디지털 룸미러가 있으면 주차하기 편하다. 요거는 이제 앞으로 나오는 긴 차들에 이거 좀 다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야, 근데 이런 천장에도 이런 거 되게 신경을 많이 썼네. 느낌이 엄청 좋아요.
사탕수수.
네.
사탕 냄새 나요?
음, 먹어봐요.
<laughs>
바닥을 한번 봐주세요. 이 풀 플랫.
음.
완전 플랫. 바닥에 어느 것 하나 굴곡이 없잖아요. 이게 지금 내 집의 거실에 딱 들어왔을 때 우리가 집 거실에 굴곡이 있어요?
없죠.
없잖아요. 되게 편안하게 바닥이 쫙 돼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들이 웬만큼 서 있어도 되는 높이에다가 이런 것들은 정말 신경 써서 잘 만들었다.
음.
이 문 길이 한번 봐봐요.
와.
이게 바로 이게 패밀리카지. 어, 여러분 이게 패밀리카예요. 이게 패밀리카의 정석.
와. 와.
요 정도면 거의 커튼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긴 문짝에 맞춰서 sunblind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육 인승이나 칠 인승 중에 좀 고민이 많으실 분들이 있는데 어린아이들, 다섯 살 미만 애들이 있는 집은 칠 인승 가셔야 돼요. 근데 그 이상의 아이들이 있다, 그런 분들은 저 육 인승을 또 추천을 드리고요.
음. 음.
뒤로 눕혀지는 게 요 정도까지.
누워서 가는 건데요?
이 정도 누워서 이렇게 하늘을 보고 갈 수 있다면 이 차의 아이덴티티가 확실히 느껴지는 게 이 차에서 뭐라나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고 했잖아요.
음. 음.
풀 플랫이 돼 있기 때문에 정말 내, 내 집 안에서 소파를 앉은 느낌이 정확히 납니다.
쾌적하네요.
네.
어, 이건 다시 넣을게요.
어, 그냥 진짜 초코. <laughs> 네.
어, 엉덩이 시원해요? 통풍 시트, 이 열 통풍 시트. 이거는 이 열에도 굉장히 신경을 썼기 때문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포존 에어컨 이쪽에도 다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음.
이쪽에도 물건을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지금 시트 뒤에 보시면 이쪽에도 C타입 충전기가 있잖아요.
아.
이것도 백 와트.
음.
여기도 초고속 충전해서 이 열에 앉은 사람들도 충분히 빠르게 충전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거 삼 열은 어떻게 들어가요?
이게 바로 상남자가 어, 차를 탄 형식이죠.
오.
예, 언제까지 접고 접고 할 거냐고.
마초적인데?
예, 마초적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좁으면 어떻게 접히든 간에 되게 불편하게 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쪽 공간을 저 같은 등치에도 쓱
공간 많이 나온다.
이렇게 딱 앉았을 때 뒷좌석을 조절하는 건 없고 원상복귀는 힘으로. 요 밑에 의자 고, 높이 있잖아요. 익스플로러보단 높아요. 어, 이쪽에 컵홀더랑 이런 것도 다 있고, 야, 삼 열 위에서 이쪽에도 백 와트짜리 또 C타입을 또 넣어줬어요.
음.
그리고 요 위쪽에서 이제 에어컨 송풍구랑 이런 것도 다 있고, 이쪽에도 삼 열에도 등을 켤 수 있게끔. 원래 삼 열에 등 안 넣어주거든.
그치.
요 삼 열까지 좀 신경 쓴 모습이 대형 SUV 전기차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수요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어떻게 내려, 혼자서?
혼자서도 요 버튼 하나 누르면 돼요. 이렇게 딱 터프하게.
아, 그건 편리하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릴 수 있게끔.
설마 소클?
요거는 안 들어가 있네요. 아, 어, 요게 지금 가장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색깔이거든요. 셀라돈 그레이 매트 색깔이라고 무광 색깔이 세 가지가 나와요. 그레이가 매트로 했을 때는 가장 스포티하고 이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요거는 육 인승이어서 제가 육 인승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거든요. 육 인승 시트는 처음부터도 고급스럽게 요쪽에, 아, 우리 아까 전에 앞뒤 왔다 갔다 할 때 얼마나 전완근 썼냐고.
어,
근데 요거는 어, 자동이죠.
그쵸. 오, 자동이에요? <laughs>
이게 옵션가 안 들어가겠냐고 이렇게 넣어줬는데 자동으로 의자 조절이 다 되게 되고요.
음.
자, 이렇게 이 열에 다 이렇게 relaxation 시트로 앉아서 육 인승은 이게 되거든요.
어, 육 인승? 어.
이것도 이제 따로 다 옵션으로 넣긴 하는데, 지금 내가 굉장히 시원한 게 뭐냐면 아까 일 열에 칠 인승 그 마사지 시트랑 차원이 달라요. 기본적으로 이쪽에 이제 마사지가 달려있는데, 와, 삼 단 하니까 난리 난다.
어.
와, 진짜 여태껏 와, 이 정도로 센 마사지 시트를 차에서 느껴본 건 저는 차 리뷰를 하면서 처음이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이제 그 옷이 떨려요.
그리고 어디 버튼 찾을 것도 없이 여기 팔걸이에 바로 이 버튼이 있으니까, 아, 이건, 이건 진짜 신세계인데?
음. 그니까 엄청 세 보여요.
음, 요 차가 이제 어, swivel 시트가 들어간 또 옵션이거든요.
아. 와, 센세이셔널한 그 시트잖아요, 이거.
예, 예, 그렇죠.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저라면은 저는 벌써 발을 올렸겠지만, <laughs> 예, 삼 열에 앉은 사람도 오히려 편하게 갈 수가 있고, 애들도 좋아할 것 같고, 또 가족들이 서로 마주보면서 갈 수가 있잖아요.
아, 그치. 옛날에 무궁화호처럼. 그니까요.
차박 같은 이제 받침 시트 같은 걸 넣어놓으면은 여기서 바로 고스톱 가능하고 광파라 안파라 할 수 있고, 어, 이런 것들 다 기본 가능하고, 제가 만약에 뽑는다면 저는 swivel 시트도 되고 아까 저 relaxation 시트까지 다 되는 요 육 인승으로 할 것 같아요.
음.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이렇게 뒤로 밀린 거거든요. 최대 백구십 밀리미터까지 뒤로 와요. 이전에 아이오닉 파이브 같으면 백사십 밀리미터밖에 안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도 팔걸이를 할 수 있고 물건도 이쪽에서 다 꺼낼 수가 있죠. 그리고 하단부에서 어, 속옷 수납함 이쪽에 다 있고, 그래서 여기서 물건도 바로 꺼낼 수가 있고, 카시트를 싣거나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안쪽으로
오.
이렇게 돌아서 바로 한 번 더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앉아서 바깥을 볼 수 있는 이렇게 시트도 되고.
어디 가서 이렇게 있어도 되겠다.
네, 그렇죠. 바깥을 바라보면서 문 다 열어놓고 이 차를 산다면은 저는 필수 옵션이라 생각해요.
네. 네.
swivel 시트, election 시트.
진짜 괜찮아.
요게 이제 빌트인 캠 카메라고요.
네.
요게 이제 알브이엠, 네, 후방 주차 카메라.
아, 네네.
요건 디씨엠, 디지털 센터 미러 카메라.
네.
그래서 요 세 개가 이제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현대기아차에서 나온 것들은 어, 이거 워셔가 삼 종으로 다 들어가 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네.
여기 워셔, 여기 워셔, 여기 워셔 해가지고 네, 삼 종으로 클리닝이 다 되는 그런 신기술이 또 최초로 들어가 있어요.
아, 아, 차 안에서 이걸 다 닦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후방 이 와이퍼로 닦기 위해서 이제 와셔를 뿌리면 여기 세 개도 같이 나오면서 뭐 예를 들면 흙탕물이 튀겼을 때나 아니면은 눈이나 비가 와서 물방울이 맺혔을 때 워셔로 하면 이제 맑게 이제 볼 수 있는.
네. 음. 네. 아, 근데 하나만 여쭤볼게요. 요 램프 디자인은 누가 했어요, 이거?
외장 디자인 팀에서 한 건데 <laughs> 요거는 아이오닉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로 네, parametric pixel lamp가 이제 후방에도 들어간 네, 그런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아, 회의할 때 막 논쟁이 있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그런 거는 뭐, 예, 어쨌든 좋은 결과물이 나왔기 때문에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좋으신가 보네요.
아, 아. <laughs> 가격이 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또 여전히 엘에이 모터쇼에서 먼저 공개된 거 보면은 북미를 먼저 노릴 건지, 그리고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으려면 이제 가격이 이브이나인하고 비교했을 때 비슷하거나 좀 더 저렴했으면 좋겠는데, 뒤에 구라는 숫자를 넣었잖아요. 이거 이브이나인이었고 얘는 원래 모델명이 세븐이었잖아요. 근데 얘도 이제 아이오닉 나인으로 올린 거 보니까 가격이 크게 차이 날 것 같진 않아요.
음. 음.
그러면은 과연 이제 우리나라에서 반응이 어떨까 어, 생각이 들고요. 잘 팔려야 될 텐데. 그리고 이게 이제 이륜 항속형, 사륜 항속형, 그리고 사륜 성능형 이렇게 좀 나뉘어서 나오니까 다음에 또 가격 한 번 더 나오고 시승차가 나오면 한 번 더 이제 이번에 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실내는 진짜 잘했어요. 어, 타보시면 알 것 같아. 이상 재뻘이었습니다.